우리나라 헌법 있습니다. 아, 법 얘기를 하려니까 갑자기 기가 죽네요. 네, 오늘 예배 참석하신 분들 중에 법 전공하신 분들이 계셔서 네. 네, 우리나라 헌법이 있습니다. 헌법 제일 조 이 항에 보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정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헌법 제일 조의 일 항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되어 있고 일 조 이 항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가에 대한 가장 중요한 정의를 헌법 제일 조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그래서 모든 권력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법을 공부한 사람이 아니고 법조문을 다 읽어보진 않았습니다만 설명해 놓은 책에 보니까 권력이라는 단어는 딱 한 번 나온다 그래요. 일 조 이 항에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고 그 뒤로부터는 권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여받은 어떤 정해진 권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우리는 법을 공부하지 않았지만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죠. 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이 성경이 쓰여진 목적이고 의미고, 그리고 성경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여기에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시작되어져야 되고, 그리고 오늘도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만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의 창조주가 되십니다. 우주 만물 위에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나라 헌법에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권위는, 그 주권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주권은 어떤 주권인가? 절대적이다? 맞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표현은 선하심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선하심 안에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보게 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앞에서 머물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 위로 부르십니다. 산 위로 부르셔서 모세가 그 시내산 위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사십 일을 그 산 위에 있게 되는데, 그 산이 어디냐, 뭐 시내반도에 있느냐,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느냐, 뭐 의견이 분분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어느 지역이든지 사람이 산 위에서 사십 일을 머문다라는 건 극히 힘든 상황입니다. 먹을 양식, 먹을 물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 산 위에서 사십 일을 머문다라는 건 너무나도 힘든 일이죠. 산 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그랬습니다. 사십 일이 다 되어가는데도 안 내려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걱정이 되는 거죠. 살았나 죽었나, 내려올까 내려오지 못할까. 그런데 이 백성들이요, 그 다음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론에게 말해요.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래요. 우리를 인도해 나아갈 신을 만들라는 겁니다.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됐는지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른다 그래요. 그때 아론이요, 삼십이 장 사 절 보게 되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그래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마 대부분이 귀에 금고리를, 그러면 이제 귀고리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귀고리를 다 빼서 가지고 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소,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요. 이스라엘아, 너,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라고 말해요. 그들이 가져온 금붙이를 녹여서 그걸 틀에 부었고 이 조각칼로 새겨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상당히 정성을 들여서 송아지 형상을 하나 딱 만들었어요. 이 송아지를 만들었는데 이 송아지를 만들어내고 이들이 뭘 했느냐? 오 절 육 절 봅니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았어요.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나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어디서요? 송아지 앞에서. 저 우리가 보기엔 금송아지 앞에서 이 모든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그걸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 누굽니까? 그들 입장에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그들의 생각과 상상을 통하여서 송아지를 본뜬 우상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다 그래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게 우리의 우상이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다 라고 이들이 불렀다라는 거죠. 어느 누구도 금송아지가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야 라고 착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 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다시 나아갔어요. 모세가 이제 산에서 내려왔지 않습니까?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습니다. 큰 죄를 범했습니다 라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엎드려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보기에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들을 위하여 만든 우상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모세는 이것이 왜 큰 죄라고 알았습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 십계명이 나와 있는 본문이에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셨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셨는데 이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금붙이를 다 모아서 불에 녹여서 틀에 부었고 그걸 조각칼로 새겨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들을 위해서. 자기들을 위해서 신을 하나 만들어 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앞에서 뛰고 춤추고 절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신 십계명 두 번째 계명을 철저히 어기고 있었다라는 거죠. 역사는 계속 진행이 되어집니다. 역사학자는 말합니다. 역사는 반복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는 역사 속에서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깨달아야 되고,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우리가 똑같은 어리석은 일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오늘도 읽고 듣고 배워야 되는 이유는 성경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더라. 그럼 단지 그건 옛날 이야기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 이야기 공부하라고 이 두꺼운 성경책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그 성경 곳곳에서 비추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오늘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버렸던 금송아지의 그 함정 속에 우리도 빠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긴 금송아지는 그들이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아니셨지 않습니까? 가짜를 놓고 진짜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곳에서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도 잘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고백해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나의 상상을 통해서 만들어낸 하나님, 그런 금송아지를 하나님처럼 섬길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아는 하나님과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과 성경의 하나님이 다르다면 지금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주일날 교회는 옵니다. 예배 시간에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고 설교도 듣고 나름 은혜도 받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신앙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라고 헌법은 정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나라 헌법이 정한 내용이고요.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세상의 주권은, 세상의 모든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 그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요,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피조물, 모든 창조물 위에, 모든 피조물 위에 창조되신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계시다라는 걸 우리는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믿음은 어디에서 나온다 그랬습니까? 들음에서 나온다 그랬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옵니다. 어떤 내용을 듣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 사실이 아닌 것도 자꾸 듣다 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들어야 되는데 창세기 삼 장 오 절 봅니다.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합니다. 가까이 와서 귓가에 속삭이는 내용이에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누구같이 된다고 말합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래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하나님의 자리에 설 수 있고 하나님과 같이 판단할 수 있고 우리나라 헌법이 말하는 것처럼 그 주권이 나에게 있다라는 말을 뱀이 아담에게 지금 속삭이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같아진다라는 것은요, 성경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법 안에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단이 아니라 우리의 판단, 우리의 기준이 먼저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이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인 순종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 신앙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이에요. 그런데 신앙생활하면서 내 상황, 내 형편, 내 처지, 내 주장, 내 생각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우리는 뱀의 유혹에 무너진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선악과를 에덴 동산에서 따먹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서 있고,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가 판단하고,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 우리가 함께 예배 드려도요, 모든 찬양과 영광을 받으셔야 될, 우리의 경배를 받으셔야 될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가 서 있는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쉽고 정말 편하게 하시려면요, 간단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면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고민할 게 없어집니다. 그게 법이니까. 그게 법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거기에 뭐가 들어가는 겁니까? 내 생각, 내 판단, 내 상황, 내 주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민하게 되고 흔들리게 된다라는 거죠. 아담이 뱀의 유혹을 들었을 때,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지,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잖아 라고 물리칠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아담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 유혹 앞에 흔들리게 되고 무너지게 된다라는 거죠. 신명기 삼 장 이십오 절 보게 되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하냐면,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요. 모세는 갈 수 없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물을 내게 하라 하셨는데 화가 나서 지팡이로 두 번 내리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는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모세도 가나안 땅 앞에 오니까 인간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가고 싶은 거죠. 하나님은 못 간다 하셨지만 가고 싶은 거예요. 삼 장 이십오 절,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께서요, 거절하십니다.
모세야, 이 일로 다시 나한테 기도하지 말라 그러셔요. 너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해. 가나안 땅에 못 가. 그러니까 또다시 이 일로 기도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순종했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끌고 여기까지 오느라 모세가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가나안 땅에 너는 못 간다 그러셨어요. 열왕기하 이십 장 봅니다. 또 다른 기도가 나옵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어요. 죽게 생겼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너는 죽는다 하셨어요. 그때 히스기야가 이십 장 이 절 삼 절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했습니다. 정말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이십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셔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리라. 하나님께서요, 히스기야에게 병이 나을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무려 십오 년의 생명을 더 허락해 주셨어요. 그럼 왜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는 철저하게 거절하셨고 히스기야의 기도는 들으셨을까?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히스기야는 간절히 심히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했더라. 모세는 그 간절함이 없었다. 모세는 눈물 흘리지 않았다. 이런 답을 내놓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응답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갈 수 있지만 못 간다 하셨으니 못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죽지 않고 살리라 하셨으니 살 수 있는 것이고, 아니야 여기까지다 하시면 그 생명을 거둬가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제가 아까 그런 얘기를 드렸더니 이게 좀 의심이 되시나요? 믿을 수가 없으신가요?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것이 yes이든 no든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셔요. 하나님의 결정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 결정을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잘못을 해서 재판을 받습니다. 재판을 하는데 어, 저희 친구 목사님들 교회 두 교회가 택지 개발 때문에 어, 소송이 들어갔어요. 한 교회는 이미 상가에 가 있고 한 교회는 지금 이제 상가에 가야 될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는데, 이게 조합하고 싸우다 보니까 한 교회는 조합하고 개발 조합하고 싸우고 한 교회는 이제 시청에서 택지 개발을 하는데 시청하고 싸우다 보니까 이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결국 재판을 하게 되는데 판사가 판결하면 그대로 따라야 된대요. 만약에 오늘 판결이 나서 교회를 비워라 그러면 이 주 안에 다 비워야 된대요. 그 결정을 판사가 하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따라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말자라는 게 아닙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결정 앞에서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인정해야 됩니다. 왜냐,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어졌다고 해서 끝까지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그 뜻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 같아져서 내가 판단해요. 내가 결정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가 서려고 할 때가 종종 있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 장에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데리러 나갑니다. 이른 아침부터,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아침 여섯 시부터 일꾼들을 불러옵니다. 하루 품삯을 약속하고 데려와요. 오후 다섯 시까지 일꾼들을 데려옵니다. 주님이 하신 이 비유의 결론이 뭡니까? 품삯을 주는데 누구부터 줬습니까? 다섯 시에 온 사람부터 줬어요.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얼마를 줬습니까? 하루 품삯을 그대로 온전히 줬어요. 물론 이 비유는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온전히 주셨어요. 그러니까 다섯 시에 온 사람도 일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어디 간 겁니까? 천국에 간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내용을 어쨌든 문자적으로 본다면 한 시간 일한 사람도 하루 품삯을 받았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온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에 비하면 뭐 밥 먹는 시간, 뭐 이 시간 뭐 다 뺀다고 해도 열 시간 이상을 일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도 똑같이 하루 품삯을 줬더라는 거죠. 그래서요, 원망을 합니다. 원망을 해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원망하는 사람입니다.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십사 절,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누구 뜻입니까? 내 뜻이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언젠가 저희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 집에서 태어나서, 목사의 딸로 태어나서 평생 동안 주일날은 딴 데도 못 가보고 네, 살아가는 자신들의 삶을 보면서 한 시간 일하고도 천국 간 사람이 있는데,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뭐 나중에 한 번 더 천국에 대한 말씀을 드리긴 하겠습니다만, 하루 종일 일하고 천국 간 사람, 한 시간 일하고 천국 간 사람, 여러분 하루 종일 일했으면 억울하십니까? 네, 침묵은 긍정입니다. 네, <laughs> 침묵은 긍정이에요. 어, 그런데요, 한 시간 일한 사람, 하루 일한 사람 다 천국에 들이셨어요. 그런데 하루 종일 일한 것 같은데 천국 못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십오 절 봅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나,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그러셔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고 해서 하나님이 악하신 분이 아니에요. 내가 기도하는 대로 안 됐다고 해서 하나님이 악하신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악하시다면 우리가 원망해도 돼요. 우리가 불평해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하신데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다니엘 사 장 삼십오 절 보게 되면요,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소처럼 풀을 뜯어먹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회복을 시켜주셔요. 이방인 왕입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하나님은요, 자기 뜻대로 하시는 분이에요. 자기 뜻대로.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시기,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우리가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보면 로마서 구 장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 앞에 어떤 말씀이냐면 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봅니다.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이삭의 아내지 않습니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쌍둥이가 임신됐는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셔요. 뱃속에 있는 애들이 뭘 어떻게 했다고 하나님께서 누구는 사랑하시고 누구는 미워하시겠다고 말하셨겠는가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정을 하신 겁니다. 결정을 하셨어요. 십사 절, 그런즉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 한 군데 보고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 그 앞에 있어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많이 베푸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오히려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누구 뜻입니까? 하나님 뜻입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도요, 아버지의 뜻을 인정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어찌 보면 정성을 다하신, 최선을 다하신 거, 힘을 다하신 거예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런데 회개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힘을 쏟아 복음 전하셨는데 회개하지 않을까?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었다. 예수님은 고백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누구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입술에 마지막까지 남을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입술에 이 말도 버리고 저 말도 버리고 정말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어야 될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감사입니다. 우리의 입에 있는 원망과 불평의 말을 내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 어떻게 됐습니까? 서로를 미워하고 원망했습니다. 서로가 너무나도 귀하고 사랑스러웠던 고백들이 그들의 입에 있었는데 선악과를 딱 따먹고 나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서니까 그들의 입에서요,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왔어요. 하나님이 주셔서 저 여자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입에 원망과 불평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범사에 감사함을 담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마디 한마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내가 인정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 감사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유월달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